셋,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을교육공동체 TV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를 만나다 진행자 김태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물 좋고 공기 좋은 광주 무등산 자락에 왔는데요. 어, 광주에서 마을교육공동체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 모색을 위한 토론회에 이어서 어제는 이제 광주 미래교육을 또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의 포럼에도 다녀왔습니다. 어, 포럼 마치고선 제가 오늘 무등산 이 반디마을에 왔는데요. 마을교육공동체가 도시, 그다음에 시골 마을 다양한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어, 여기 시골 마을 반디마을에서 정말 재미나게 마을교육공동체를 일구고 있는 한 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은주 선생님, 직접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광주 무등산 평촌 명품마을에서 있는 어, 공은주라고 합니다.
네. 무등산 평촌마을이라고 그러는데요.
네네.
이 마을이 와서 보니까 고즈넉한 시골 마을 같기도 한데, 여기 보면 카페도 있고 되게 이색, 이색적인 어떤 공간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이 마을에 대해서 좀 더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아, 그, 이 시골 마을에 사실 약간 좀 어색하긴 하나, 아, 여기는 국립공원 지역이고요.
네. 음.
무등산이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이 됐을 때, 아, 같이 국립공원 안에 있는, 아, 광주에서는 마을이 국립공원이 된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국립공원 환경 보존을 위해서 저희들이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마을이죠.
음. 음. 음.
네.
네. 반디 마을이라는 건 여기 반딧불이가 정말 사나요?
네, 반딧불이가, 늦반딧불이가 구월에 마을에서 자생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되게 그 우리 아이들하고 반딧불이 뭐 밤에 이렇게 체험 여행 가면 너무 좋아해요.
아. 음. 네. 음. 늦반딧불이는 이제 구월 늦게, 어, 나타나는 모양이군요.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다음인데요.
네.
그, 이, 여기서도 보니까 학교도 작은 분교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을은 한 사십 가구 정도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학생들과 그 어떤 마을 교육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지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광주에서 유일한 분교죠. 어, 예, 예.
분교, 예.
그래서 충효분교라고 아주, 아주, 아주 예쁜, 음, 학교가 있고요.
충효 분교, 예. 예.
어, 아이들이 거의 한, 이제, 어, 지역이, 지역의 사람의 지도가 이제 거의 노령화돼 있고, 뭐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네.
이게 노-, 광-, 광역시의 농촌동이라.
음. 음.
아, 그래서 학교도 마찬가지로 그 지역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도 없고 해서 이제 학교도 아이들이 점점 줄어들어서 거의 열 명 안짝에 그 아이들이 이제 거-, 어, 있어서 복식 수업하다가 폐교된다라는 이야기들이 이제 슬슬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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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러면 어떡하지? 지역이 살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라는 이제 고민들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음.
그래서 아, 아이들을 그러면 어, 우리, 우리가 같이 아이들을 좀 늘려보고 이 학교를 살아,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모았죠.
음, 음. 네. 아, 결국은 인구 감소에 따라서 학교 폐교의 위기, 또 그것은 마을의 위기로 오는데 이것을 이제 지켜내기 위한 활동이 시작됐군요.
네, 네. 그러죠. 네, 네. 그러죠. 그러죠. 네. 어, 네, 네.
어, 들과 산이 잘 넓고 공기도 좋은데 구체적으로 아이들하고는 어떤 교육 활동을 하나요? 아까 제가 보니까 나무 위에 집도 있고 정말 아이들 입장에서는 좋은 놀이터, 배움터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어, 저희가 학교 살리기를 거의 그, 그 십 년 넘게 지금 해 왔었는데요.
십 년 넘게, 예. 네.
어, 그러니까 마을도, 마을도 사람이 없고요.
예. 네.
학교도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아이들 몇몇 되지 않은 아이들을 학교 밖으로, 마을에서 그러면 한번 놀아보게 하면 어떨까?
어. 음. 음, 음, 음,
아, 그래서 마을에서 한 삼, 사 년 정도, 어, 이제 마을 어르신들 찾아다니면서 인터뷰하고 마을을 알고 마을 어른들이 옛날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방식들을 하나하나 알아가기 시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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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마을에 늘 아이들이 북적북적한 거죠.
네, 아이들이. 네.
어, 어른들도 좋아하시고.
<laughs> 왜 아이들이 어른들을 만나러 다니니까요.
그러죠.
네.
그래서 아, 그런 점들이 좋았고, 그리고 이제 학부모들도 저희는 그 항상 음, 학부모회가 엄마 아빠 두 분이 같이 오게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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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어, 아, 예전에는 자모회의라고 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저희들이 그때 그 당시 했을 때는 꼭 둘이 와서 참여를 해서 학부모 회장도 둘인 거예요.
음. 아,
어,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음, 음, 음,
뭐 마을을 주기 위해서 어, 마을 안에 트리하우스를 아빠들이 육 개월 동안 만들었다거나, 그렇죠.
음. 나무 위에 집을 짓는다거나, 예.
그리고 우리 마을 교육 공동체 하면서 숲을 주자 해서 숲에 밧줄 모험 놀이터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늙은 아빠도 있고 젊은 아빠도 있는데 나무들 막 이렇게 정리하면서 밧줄하고 이런 것들을 해서 추억들이 굉장히 많죠.
아, 네. <laughs> 네. 음, 음, 음.
아이들이 그 자라는 그 순간이 다 추억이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말 그대로 마을 사람들이 나서서 아이들의 놀이터, 배움터를 같이 만든 거네요.
그러죠? 네네.
아, 좀 대단합니다.
음.
선생님이 이 지역 활동하시면서 또 보니까 제가 이 뒤에 보니까 이게 카페 같기도 하고 식당 같기도 하는데 또 마을에서 또 생태 조사도 학술 조사도 하고 다양한 활동하는데 영농조합 법인이요?
아, 네.
이거 어떤 거죠?
그렇죠. 저희는 뭐 요즘에 마을 기업이나 협동조합도 있지만, 어, 이 시골 마을은 또 소득도 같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죠.
네. 그렇죠. 선순환 되려면은 경제적인 것들이 필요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영농조합 법인으로 해서 마을 분들이 출자를 해서 만들어진 곳이고요.
음. 네. 아, 아.
이게 지금 거의 이천십삼 년도에 만들어졌으니까 꽤 오래됐죠.
음.
그래서 이 공간은, 어, 음식점이나 이런 게 아니고요.
어우, 네. 어, 커뮤니티 공간.
커뮤니티 공간으로.
네.
네, 그래서 사랑방 역할을 하고, 아까 원두커피 드셨잖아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할머니들이 오셔서 딱 눌러서 한 잔씩 하시고 그렇게 가시는 그런 곳이죠.
어, 어, 음, 음.
어, 그리고 뭐, 그렇죠.
근데 물건도 팔고 다양하게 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주변 다른 동네에서는 좌판을 해요.
아, 좌판.
어, 할머니들이 좌판하시고 그러는데 저희는 물건 만들어서 어, 저희 이 커뮤니티 공간에서 팔기도 하죠.
아, 음, 아,
그래서 어, 작년 같은 경우는 매출이 꽤 있었어요.
아, 어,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사기도 하지만은 광주 시내 분들도 오고 저같이 이제 외지에서 온 사람도 들렀다가 사고, 저도 어저께 보니까 몇 개 사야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 거의 일억 넘게 있었어요. 네, 네. 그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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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저희 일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지 않아요. 저도 어떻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거의 예약제로 돼 있고요.
어, 예, 그, 어,
음, 우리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그리고 이곳이 어, 뭐 담양 경계선에 있어서 소쇄원이나 뭐 굉장히 유명한 정자 문화권이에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런 곳을 오면서 마을 공동체가 잘 돼 있는 곳을 사람들이 찾는 거죠.
음, 아, 아,
그리고 학교도 보고, 그래서 이런 거에 관련된 분만 오셔도 예약제가 되는 거죠.
음, 아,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을의 컨셉을 환경이나 뭐 생태나 이런 쪽으로 사실은 컨셉을 잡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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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지켜야 되는 게 또 우리들, 사실 여기는 음, 한림규제가 있어요.
음, 음,
개발 제한 구역이기도 하고 또 문화재 보호구역이기도 하고, 그리고 국립공원에 자연공원법이 있어서 이, 이렇게 건물을 짓는다거나 또 집을 막 증축한다거나 이런 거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음, 어,
어, 그래서 있는 공간에만 이분이 이사 가시면 그 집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는 이대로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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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서로 그 거의 이제 이, 이 자립한 거죠.
평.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좀 작지만 성공한 마을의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마을 사람들이 영농협동조합 같은 영농법인을 만들어서 자생성을 갖고 지역사회를 지켜나가고, 또 여기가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등산 국립공원 자락이 있다 보니까 생태자원이 보고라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여기 생태체험 활동도 오고 온 김에 이제 마을이 어떻게 보존되고 지켜지는가도 보는 것 같아요.
그러죠. 음. 그러죠. 네. 그러죠. 음. 그러죠. 네, 네. 음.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예약제 아니면은 어, 어렵다 한 게, 그래서 사실 사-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오거나 어, 또 어른들이 오면 선생님 생태 관련하면 또 해설도 하시고 막 그러시죠.
그러죠. 어, 네. 그러죠. <laughs> 저는 사실은 뭐 어떤 분들은 뭐 하는 사람이지?
어, 네.
뭐 여기 들어왔어요?
<laughs>
뭐 일부러 들어왔어요? 아니면 외부에서 오셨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제가 여기서 산 지가 삼십 년 됐고요.
어. 삼십 년 넘었어요.
네. 아이들 넷 다 다 충효분교를 보냈고요.
아, 네 명 다. 아, 아.
네, 네. 어, 아무것도 몰랐어요. 사실 공동체라는 것도 모르고 그 별로 이렇게 그 쑥스러워서 말도 못했었는데 점점 마을 일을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점점 음, 이렇게 확장되어지는 것을 보고 어 나한테도 이런 열정이 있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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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일 자체가, 네.
어, 예, 예, 너무 너무 재밌고 저하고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농조합 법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민들도 다 아, 예전에 여기가 깊은 산속, 어, 그 은둔하는 곳이잖아요, 이곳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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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주민들도 다들 그 소득이 많지 않고, 뭐 아주 옛날에는 뭐 나무를 뒷짐지고 어, 산을 넘어서 시장에 갖다 팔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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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세요.
음,
그래서 잘 영업을 세련되게 한다거나 손님을 어떻게 응대한다거나 아니면 마을 주민들끼리 사실 그 서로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그 이제 학습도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많이, 네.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고 굉장히 어렵게 힘든 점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네, 음.
근데 마을이 좋은 거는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laughs> 네, 선생님 하고 싶, 하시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네.
어, 어. 네네. 그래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즐겁고 보람된 일도 일도 있지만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게 생각처럼 쉽진 않잖아요.
어, 너무 힘...
아이 넷이나 키우시면서 또 엄마로서 동시에 또 지역의 활동가로서 또 법인, 이 영농법인의 또 운영자 역할도 하실 텐데 이 지속 가능한 마을교육 공동체가 되려면 어떤 것들이 법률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같이 개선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네네네. 글쎄요. 법률까지는 저도 잘 선생님이 하셔야겠죠?
음, 네.
<laughs> 어, 저의, 저는 그, 제가 이 사는 곳에서 제가 저희의 역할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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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학교를 살려야 하고, 어, 그다음에 지역이 소멸되지 않도록 하는 역할들.
학교를 살려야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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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우리가 뭐 대중관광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는 그럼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이런 좋잖아요, 지금.
음, 음,
이런 공간을 뭐 같이 공유를 한다거나 이런 거를 위해서 어 이제 그 마을을 지키는, 음, 마을을 지키는 역할을 하면 제가 봤을 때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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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도시 사람들이 그 정자에 누워서 있는 게 로망, 남자들의 로망이고, 뭐 저희 아들이 지금 제가 늦둥이가 있는데 아들이 고일인데 사실 아까 보셨던 트리하우스 같은 데 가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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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나무의 집, 나무의 집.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 자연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도시 사람들이, 아빠들이, 모든 아빠들이 다 내가 저걸 가서 만들어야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어, 음, 음,
그래서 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평범한 것들을 굉장히 로망으로 생각하구나 라는 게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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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별것도 아니구나.
<laughs> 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역할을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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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람들의 바람을 현실화시키는 경로가 그렇게 멀지는 않죠. 근데 아까 이제 분교 얘기 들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어려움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이제 학교가 사라지지 않게 해야 한다. 이게 매우 중요한 우리의 과제다 얘기하는데, 학교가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은 교육청이나 혹은 뭐 지방자치단체나 좀 더 적극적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전, 저는 그거는 정말 당연하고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하면서 보니까 너무 생각보다 다른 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선생님들의 생각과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그리고 학부모들의 생각들이 너무 다른 거죠.
음, 음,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학교를 살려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동기가 있고 해야 할 몇, 어, 것들을 막 찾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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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했지만 지금은 학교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아주 좋아졌어요. 정말 어, 네네.
시설적인 측면도 그렇고, 예.
아주 좋아져서 요즘 학부모들은 그걸 뭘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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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충효분교가 계속 잘 돼 있다가 어느 순간에 또 동력이 떨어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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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렇게 중간 역할하는 뭐 원주민이 역할을 한다거나 뭐 학부모들의 중간 정도 되는 분들이 새로운 분들하고 여, 가교 역할들을 좀 해주면 되는데 새로운 사람들은 그걸 즐기기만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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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확장시키려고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저희하고 같, 틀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어, 왜냐하면 우리는 학교를 살려야 된다라고 굉장히 그 절실한데 새로운 분들이나 또 새로 오시는 선생님들은 상관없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교사가 정주성을 가지고 이 동네에서 계속 하- 뜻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분들이 다른 데를 간다거나 그랬을 때 참 어려움이 나선다는 거죠.
그, 그러니까 그러죠. 그러니까 저희가 좀 잘 됐을 때는 선생님도 어, 이런 생각을 우리 마을교육 공동체에 같은 생각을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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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마을로 선생님들이 문도 열어주고 하는데 그런 선생님이 계시지 않는다거나, 그리고 또 분교이기 때문에 본교에 영향을 받는 거죠.
음. 아, 음, 아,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저 학교가 차라리 뭐 정말 치유학교나 아니면 뭔가 특별한 것들을 줄 수 있는 학교가 된다 그러면 저는 수용성 얼마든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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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살리지 않고 지금 기존의 교육청에서 갑자기 교육청이 껴있다거나 그러면 안전의 문제라든지 뭐 이 아름다운 이 앞이 평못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다랭, 다랭이 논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들 마궁 했을, 했을 때는 자전거만 타고 한 바퀴 도는 것만 보고 또 모든 사람이 광주 시내에 백사십만 정도 <laughs> 되는 분들 다들 와, 저런 학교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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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하죠. 근데 지금 문 닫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늘, 늘 이, 이게 계속 긴장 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좀 더, 어, 삼십 대나 이런 좀 더 젊은 학부모들하고 연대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교육청에다가 또 선생님들 이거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꼭 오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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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뜻 있는 분들, 관심들. 음, 음, 음.
그러니까 학교가 그 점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펙 있는 선생님들만 오시지, 이거에 대한 생각이 정말 애들하고 놀아주려고 하고 이, 이런 것들의 생각은 없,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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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이렇게 그 디테일하게 저희가 챙겨야 될 게 많네요.
어.
작은 학교가 사라지지 않고 학교가 유지됨으로써 또 마을 또한 지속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어떤 뜻 있고 관심 있는 선생님이 배정되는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정주 여건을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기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교육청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도 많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너무 많죠. 그럼요. 어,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네. 음.
자, 오늘 마지막인데요. 저희 마을교육공동체 티비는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들이 정말 많잖아요. 뭐 공식 데이터만 봐더라도 뭐 만 명이 훨씬 넘는 분들이 마을 선생님으로 또 마을교육 활동가로 학교와 마을 안팎을 넘나들면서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분들 간의 소통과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음. 자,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들을 위해서 선생님 한마디 덕담 부탁드립니다.
지치지 말고, <laughs> 지치지 말고 꼭 그, 지속적으로, 어, 이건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같이 하시는 분들도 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아유, 부끄럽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것으로 제가 광주 우리 평촌 반디마을에 와서 우리 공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마을교육공동체 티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